이건 뭘까요? 기억이 안 나네요. 이런. 아하! 그래, 이것도 언차티드 시리즈의 고유한 퍼즐 중에 하나인데요. 이게 무엇이냐면요, 포커스 위치로 움직이는 약간 그런 퍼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이 사실 퍼즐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움직이다 보면 아! 문이 닫힌다!
그러면은 새로운 게임. 매장명. 아니, 민찬호 아니고 슈퍼 민켓 괜찮은데요? 슈퍼 민켓? 웃긴데? 응, 슈퍼 민켓 가겠습니다. <laughs> 이 방에서 나가세요. 때려. 이거 이렇게 때릴 수 있어. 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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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! 아, 오늘 하루도 <laughs> 주먹부터 나가셔라뇨. 무슨 소리세요? 미안해! 미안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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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한 번 때려봤는데 이게, 아니, 이게.
저는 리스텔라 능지 1황이거든요. 쿠비 능지가 좋다. 상대적 이런. 쿠비라는 말은요, 능지가 좋다는 뜻임. 너 햄쿠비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능지가 좋다는 뜻인 거죠. 그쵸, 그쵸. 자, 여러분 이제부터 이제 능지가 너무 좋다라고 하면은
스스로 말하면서 헛웃음 하는 게 포인트네.
<laughs> 아니에요. 아, 헛웃음이 아니라 제가 원래 웃음이 많아요. 그냥 웃음이 많은 거예요. <laughs> 너 그러다 햄쿠비 된다는, 너 가라. 너 능지 햄쿠비 수준? 그냥 웃음이 많은 거예요. 쿠비 했다?
햄쿠비했다는 사실 덜렁거리다 뭔가 하나 빼먹었다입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게 아니고요. 이거 능지가 좋다는 뜻이라고 여기 써있잖아요. 여기 지금.
능이버섯급 지능이구나.
능이버섯급 지능이라뇨. 지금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, 여러분. 제가 게임픽도 지금 1황 노리고 있거든요. 예정. 너 게임 실력이 쿠비하다. 게임 실력이 좋다. 능지가 쿠비하다.
쿠비하단 나쁜 말은 no no.
미드가 쿠비하다는 건 로보에게 어울리지 않죠. 거대하다. 빅하다. 감당할 수 없는 사이즈다. 이런 거죠. 거대하다라는 거죠. 여러분 물음표를 걷어주셔야 돼요. 지금 여기 뒤에 중식도 보이시죠? 왜 중식도가 있냐고 물어보셨잖아요. 지금 물음표를 다 피셔야 될 거예요. 갈고리를 지금 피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, 지금 다 느낌표 치는 사람? 지금 제 쿠키 받고 싶다는 거죠? 지금 느낌표 치신 분들 다 쿠키 드릴 거고요. 물음표를 치시면은 이제 중식도와 철퇴를 받게 될 것이다.
오잉? 컴플레인 거는데 무시해서 화가 많이 났대. 그니까 애들 자꾸 화내. 와, 진상. 야, 포즈 봐라. 얘 내가 봤을 때 100%. 아! 아, 진짜 진상이잖아. 아, 어쩐지 느낌이 쎄하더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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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 너 느낌 개쎄하더라. 어쩐지 느낌 개쎄하더라. 제가 말했죠. 느낌 개쎄하다고 말했죠. 진짜 이 여자의 감으로 잡았다.
이건 뭐람? 어?
야, 맞잖아. 맞췄잖아. 왜 인정 안 해주는데? 나 자신이 나무가 돼. 내가 곧 의자가 된다. 맞잖아. 이거 왜 어디가 틀렸는데? 아, 진짜 능지일황이 풀었는데 진짜 이상하네.
저는 능지 1황이거든요.
냐.
마지막 2000 하자고? 아우. 어? 엄마.
이거! 언차 1편에 불시착한 거. 제가 언차티드 진짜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은 가장 처음 한 게임이 언차티드거든. 그래서 저에겐 아주 의미가 깊죠. 진짜 좋아하는 게임이에요. 오! 얘가 외전 주인공이거든. 클로에인가 이름이? 누구야? 넌 누구야? 어? 설리번인가? 코스염 멘토 주어진 패로 최선을 다한 사람이에요. 아, 얘가 진짜 언차티드 주인공의 옛 파트너 같은 건데
늙어가지고 비행기 조종만 하고 비행기 떨어뜨리고 숨어있고 주인공 이름 다 아는데 늙었는데 놔주지 않아 주인공이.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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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야 돼. 진짜 힘들어 보이거든요. 진짜 힘들어 보이는데 절대 안 놔줘. 같이 가야 돼.
얘는 누구야? 아, 현실적인 용병. 아, 얘가 또 누구냐면은요. 얘가
얘는 여잔데요. 이게 용병이에요, 용병. 그 나쁜 놈들 밑에서 일하는데요. 근데 얘가 사실 나쁜 애는 아니거든요. 근데 얘가 나쁜 애는 아닌데 돈이 없어가지고 나쁜 놈들 밑에서 일하다가.
얘가 누굴까? 설명을 봐야 할 듯. 집요한 기자, 어떤 보물보다도 소중하죠. 아, 얘가 누구냐면은요. 얘가 주인공 여친인데요. 사실 저는 얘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 너무 나대요. 이건 뭘까요? 기억이 안 나네요. 이런. 아하!
그래, 이것도 언차티드 시리즈의 고유한 퍼즐 중에 하나인데요. 이게 무엇이냐면요, 포커스 위치로 움직이는 약간 그런 퍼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이 사실 퍼즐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움직이다 보면
아! 문이 닫힌다! <laughs>
빨리 이 스테이지가 끝나게 해주세요.
<laughs> 잡는 이것도 파쿠르 일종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. 저 새끼는 어떻게 죽일 수 있을까요? 하지만 사실 언차티드 시리즈에서는 보스를 죽이는 일은 거의 없고요. 그냥 이렇게 피하다가 약간 건물에 깔려 죽거나 나 혼자 탈출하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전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 자식도 그렇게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고요. 아마 저는 얘를 물리칠 수 없을 것 같고, 아니 이 유적을 탈출하게 되면 이렇게 버티고 이렇게 버티다 보면은 언젠가 이 유적을 탈출하면서 여기서 깔려 뭉개지는, 그렇지, 무너지면서 <laughs> 이렇게 되는 연출이 <laughs> 이제 또 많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야, 재밌었다. 드디어 끝났네.